안녕하세요. 강남와이케이병원 재활치료센터 센터장 김동우.
치료사 윤자영입니다.
오늘은 엉덩이 통증을 감소시킬 수 있는 둔근 스트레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장을 보고 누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구부려 줍니다. 이후에 반대쪽 다리를 사자로 꽈서 구부린 다리 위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양손을 모아서 아래쪽 다리의 허벅지를 잡아주고 가슴 쪽으로 당깁니다. 네, 십 초간 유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와 같은 동작을 삼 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